어, 지금 이제 B관에 들어와서 돌고 있는데, B관은 중앙의 통로를 기점으로 양쪽으로 또 나눠져 있어요. 근데 한쪽 홀에 가보니까 인테리어 용품, 건설 부자재 뭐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고, 여기는 이제 산업용 부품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얘기하는데 이런 곳을 이제 큰형님 동네라고. <laughs> 저희들이 먹을 거는 잘 없죠. 그래도 항상 오면은 그래도 대충 한번 훑어봅니다. 왜냐면 그래야만 공부가 되니까 어떤 흐름이, 어떤 부자재가 유행을 타는지, 어떤 패턴들이 유행을 타는지 이제 흐름을 읽기 위해서 한 번씩 돌기는 합니다. 근데 소싱할 일은 거의 없죠. 역시나 이제 한국 사람들은 여기 안 보입니다. <laughs> 어제 시관에는 엄청 많았는데 <laughs> 지나가고 있으면 계속 말을 걸어요. 방금 이제 지나가면서 제가 인테리어 용품 하나를 이제 소싱하고 나온 다음에 그 다음 이제 소싱 아이템을 이제 서칭하고 있는데, 어떤 한 분이 알아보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인사를 하셔가지고 좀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 어, 오늘 만났던 그분은 이제 이런 페어를 참가한 지 한 열 번 정도 된다고 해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일본에도 갔다 왔었고, 지금 여기 캔톤 페어도 그 전에 한 번 오셨고, 이번에는 이제 홍콩에서 전자박람회가 있는데 거기 참가했다가 홍콩에서 이제 이쪽으로 넘어왔다고 합니다. 근데 방문을 혼자 지금 돌아다닌다고 해요. 대량등록 방식으로 이제 위탁 판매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그걸로 매출이 한 칠천만 원 정도 되고 있는데, 이제 점점 반토막 나고 막 이렇게 점점 대량등록이 어, 힘들어지는 상황을 맞이하고 있어 가지고, 아, 이제 사업 다변화를 해야 되겠다, 이제 사입을 조금 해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먹고 이제 페어를 조금 돌아다닌다고 하세요. 지난번에 한번 수입을 한번 해봤는데 너무 잘해주길래, 너무 친절하길래 해봤더니 실패를 보셨다고 해요. <laughs> 그렇죠. 사업이라는 게 한 번에 뭔가 탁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내 자본이 들어가야 되고, 그 자본이 다시 돌아온 다음에 수익으로 연결해야 되고, 또 불어나고 이런 사이클을 돌아야 되는데, 이거는 뭐 꿈 같은 시나리오죠. 내가 투입한 것 대비 많은 것들이 다시 돌아오는 꿈 같은 이야기인 거고, 이게 가장 이상적이지만 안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내가 자본을 넣었는데 돈으로 안 돌아와. 이 정도를 감내할 수가 있을 정도가 되어야 사업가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 만났던 대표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우여곡절이 좀 많긴 많았는데 사업을 한다는 마인드는 갖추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응원 드리고 싶고, 저는 잠깐 카메라를 켰지만 이제 또 여기 빨리 너무 지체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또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관에 있는 맥도날드입니다. 맥도날드. 엄청난 사람들이 먹고 있고, 입구 쪽에서 이제 주문을 하면 번호를 알려줍니다. 번호를. 그러면 이 번호가 이제 일 번, 이 번이 되는데, 이 번호에 줄을 서서 가져가면 됩니다. 햄버거 사가지고 왔는데 비용이 <laughs> 너무 올랐어요. 너무 올랐어요. 만 삼천 원이에요. 만 삼천 원. 어, 저 맥도날드 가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그냥 봉지 들고 밖에서 시원한 공기 맞으면서 먹으려고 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 근데 너무 비싸다. 예전에 이 정도 아니었는데. 저기 보면 이제 전동 카트 캐리어가 있는데 저걸 타고 다니는 사람 꽤 많아요. 그리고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이제 A관입니다. A관. A관이고, A관 오른쪽에 이제 전시하는 곳이 있고, 어, 무대가 있습니다. 무대. 가끔 저기서 이제 패션쇼 같은 것도 하고요. 앞에 보이는 이제 전동 카트가 되게 편해 보이고 해서 저희 제자분들도 와, 있으면 편하겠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여러분들 이제 이걸 또 생각해야 돼요. 바이어라는 입장인데, 내가 바이어인데 어떤 부스에 들어갔어요. 저걸 쫄래쫄래 이 타고 어떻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laughs> 나의 물건을 거래할 수 있는 이런 주머니를 여는 바이어라고 생각이 들고 막 이렇게 뭐, 뭐 웰컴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어? 좋은 이미지를, 이 거래라는 협상이라는 이런 거래의 관계에 있어서 저걸 타고 들어오는 사람이 과연 좋은 인상을 주고 협상을 좋게 할 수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이제 A관으로 들어왔습니다. 늘 몇 번 보여드렸긴 했지만 A관은 제일 커요. 제일 커. 제일 커서 입구에서 끝까지 보이질 않아요. 끝에 점이 보이지 않습니다. A관에는 제가 지금 거래를 하고 있는 업체들이 몇 군데가 지금 요번에도 이제 참가했다고 해가지고 그 부스에 가서 뭐 기존에 이제 납품 받고 있는 제품들도 협의를 할 거고 또 인사도 하고, 사람은 이제 얼굴 보면서 인사하는 게 좋죠. 그래서 그런 일들을 조금 하려고 A관에 지금 방문했습니다. 오늘 지금 현재 열두 시 오십 분인데 A관에서 조금 돌면서 기존의 거래처 만나면서 오늘 하루를 일정을 마무리하고, 저녁에는 의류공장, 아침에 말씀드린 것처럼 의류공장을 또 지인 소개로 방문을 해가지고 어, 중국 현지에 있는 의류 공장들도 그레이드가 천차만별이거든요. 근데 요번에 소개받은 공장은 어느 정도 스케일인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단 A관 한번 들어가 볼게요. A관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를 탔는데 위에서 쭉 보니까 주방 식기류, 식기류가 되게 많이 보입니다. 식기류. 어, 아까 봤던 이제 그 B관에서도 도자기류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는 거의 주방용품 식기류가 되게 많은 것 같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 또 캐리어 파는 부스가 사이드에 자리 잡고 있네요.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 캔톤 페어에는 중국 공장만 참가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어, 저희 한국 공장도 들어오기도 하고 뭐 세계 각국에 있는 곳이 들어오는데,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저기 보면 Made in India, India라고 써 있죠. Made in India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인디아에서 온 업체들이 있고 이런 것들을 또 이제 소개하는 거죠. 글로벌 소싱 박람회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만든 디자인을 가져와서 이런 곳에서 또, 어, 고객을 만들려고 바이어를 이제 모으고 있는 거죠. 그 각국에 보면 이렇게 각국마다의 고유한 색상, 그 다음에 고유한 그 패턴, 그 다음에 디자인들이 조금 달라요. 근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질적이긴 하지만 한국향으로 했을 때도 도움이 된다면 이제 그런 것들을 가져와서 브랜딩을 하면 어, 독특한 이제 브랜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런 것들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 있는 업체가 들어오는 글로벌 박람회라는 거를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Germany가 돼 있고 여기는 보면 터키가 들어가 있고 나라의 국기들이 이렇게 섹션마다 다르게 돼 있죠. 그래서 글로벌 박람회입니다. 지금 제가 거래하고 있는 매장 앞에 와 있어요. 다른 손님들 많은데 좀 기다리고 있어요. Hello. You too.
Nice to meet you <laughs> again.
Nice to meet you again. <laughs> Okay, <laughs> thank you. So, did you sell a lot? 아, 이제 방금 마쳤는데 거의 한 시간 정도 얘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반갑게 맞아서 너무 고맙고. <laughs> 아, 보스, 예, 보스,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딸, 그 비즈니스를 가르치고 있대요. 그런데 서로 서로 배우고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중계해 주신 우리 매니저님 고맙습니다. 아, <laughs> 谢谢.
谢谢。He is the big boss, Mister Yu <laughs> is the big bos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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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Very friendly, very friendly. Uh, we are happy to do business with him.
아우, 오케이. 감사합니다. 갈게요. 음, 고마워요. 아, 지금 방금 그 같이 일했던 파트너 분들하고 한 1시간 정도 얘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면 좋은 게 여기 있는 제품들을 캔톤에 오셨을 때 여기에 있는 제품을 그대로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에요. 그렇게 가져갈 것 같으면 일육팔팔이나 아니면 이우시장에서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캔톤에 왔던 거는 무조건 customize가 가능하다는 거고, 사실 여기서 디스플레이가 안 된 제품도 내가 한국의 걸 들고 와가지고 이거 만들 수 있니? 이런 협상을 하게 되면 내 상품, 내가 원하는 것을 이제 만들 수 있다는 게 더 큰 매력이거든요. 그래서 제조사를 contact을 하고 공장을 찾는 이유가 거기에 있죠. 그래서 저는 그런 파트너가 몇 분이 여기 계셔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좀 하고, 여기에 없는, 중국에도 없는 상품이지만 좀 만들어 달라고 얘기했고, 그 협상을 조금 했고, 어, 샘플을 조만간 빨리 공급을 해주겠다. 아까도 마지막에 어, 오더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어, 아무튼 이런 것들이 캔톤 페어에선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재밌습니다. 음. 이제 벌써 이제 거의 네 시가 다 돼가지고 이제 마무리로 조금 돌고 오후에 이제 공장 가는 스케줄을 또 한번 하려고 합니다. 재밌네요.
어, 지금 이제 의류 공장을 방문하려고 왔는데 여기 오니, 오자마자 생각이 나는 게 여기 보면 뒤에가 전부 다 미싱, 미싱 기계가 지금 다 있습니다. 반, 어, 미싱 기계가 전부 다 수리하는 곳이 와 있어요. 결국에는 이제 이 근처에 공장이 많고 거기서 고장난 미싱기가 여기서 이제 수리돼서 들어가는 뭐 이런 구조로 운영이 되겠죠. 딱 와도 아, 뭔가 의류 공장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공장 방문하기 전에 이제 샘플실에 잠깐 들렸습니다. 이제 이렇게 샘플을 걸어 놓고 있는 거고, 저기 보이는 기계는 이제 재단기입니다. 재단기. 그리고 이렇게 나와 보면 이제 샘플을 만들 수 있는 조그마한 이제 사무실이 있는데, 본 공장은 별도 공간에 있고요. 여기는 이제 미싱기 갖다 놓고 샘플 나온 거 재단된 걸 가지고 미싱을 해서 간단하게 빨리빨리 샘플을 만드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샘플은 빨리 뽑아서 빨리 제공을 해야 되니까 사무실에서 하는 게 원래 맞고, 지금 이 사장님도 사무실이 있고 거기에서 바로 샘플을 이제 만들어서 바로 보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 보니까 친숙한 브랜드가 또 있네요. 여기 미싱계 전설이죠. 이제 브라더. 이런 브라더 이게 많습니다. 많습니다. 방금 나왔던 이제 사무실 배경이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원래는 다 각 호실마다, 호실마다 공장이 들어앉아 있고, 지금 시간이 주말 토요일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아직도 미싱 소리가 납니다. 지금 보면 여기는 이제 생산하는 라인이에요. 생산하는 라인. 요렇게 소규모로 호실에 배정을 해가지고 소규모로 이렇게 공장을 운영하는 방식이다. 중국 공장이 다 대부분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근데 여기 광저우가 기차역이 들어오고 나서 역세권 때문에 이 건물 임대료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 가격 경쟁력을 잃어서 좀 많은 다른 곳으로 많이 이동을 했다고 하네요. 아, 이제 밥 먹으러 왔는데 또 사장님이 또 융숭한 대접을
后头我自己解决，我这那个那个那个提领的那个我可以解决。
어, 이렇게 회를 먹고 있습니다.
嗯嗯。
적당하게 맛있게 먹고 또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때론 느리더라도 괜찮아, 나아가면 돼. 어제보다 나은 내가 여기 있어. 오늘의 도전이 내일의 빛이 되어 어제의 작은 실수가 오늘의 나를 있게 했지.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진 나, 우리는 끝없이 올라가. 우린 매일 조금씩 더 나아져. 어제의 나와 인사하고 차근차근 나아가는 거야. 오늘의 나를 더 사랑해. 우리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아. 하루하루 꿈이 다가오고 있어.